조희대 대법원장이 이 내란에 방조죄나 가담한 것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 저희가 정보공개 청구하고 고발을 했는데 지난주 목요일 날 이제 고발인 조사를 받았습니다.
네. 음. 네. 예.
받았는데 지금 피의자로 입건된 상태로 저희가 들어가서 판단했거든요.
예.
헌정사상 현직 대법원장이 형사 피의자 입건된 것도 최초입니다.
예.
근데 이게 검찰 출입 기자들이 기사를 안 써요.
예. 아, 피의자로 입건이 돼 있나요, 지금?
입건됐습니다.
예. 그 조희대 대법원장 입건됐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혹시?
전 몰랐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예, 저번 주 여기 저희도 인터뷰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
예, 저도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알게 된 것인데.
그러면 본인이 지금 피의자 입건된 상태면 그것만으로도 어떻습니까? 이 지금 대법원장 자리를 유지하는 것이 약간 이해충돌 비슷한 것도 있지 않나 싶은데 어떻게 보십니까?
근데 저희가 사실 이제 일반적으로 입건만 가지고 그렇게 표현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예. 예. 예.
누군가 고소 고발하면 이제 곧바로 입건이 되니까 그것만 가지고는
예. 예. 근데 그분은 피의자 전환됐다는데 그것도 사실 확인이 안 된 거죠?
입건됐으면 일반적으로 피의자이긴 하죠.
예. 아, 예.
신분 자체가 형사소송법상은.
예. 예.
근데 이제 그것만 가지고 곧바로 우리가 뭐 물러나야 된다 혹은 이해충돌이다라고 바로 평가하기는 어렵지만 그런데 범죄 가능성이나 정황들을 보면 이미 매우 의심스러운 상황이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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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12.3 비상계엄 때 윤석열 편을 들어주는 속보를 냈던 것들, 이런 것들을 보면 최소한 이 불법 비상계엄, 그러니까 내란에 중요임무종사까지는 아니라 부화 수행까지는 방조 역할을 하는 역할은 했다고 저는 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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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 이 상태면 물러나는 게 맞죠.
음. 예.